안녕하세요. 즐거운최작가입니다. 제가 여러분에게 갑자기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된 건 너무나 반가운 동물을 제가 직접 만났기 때문입니다. 물론 살아있고요. 전설 속에 나오는 그런 동물인데요. 제 눈앞에 띈 것이 너무나 큰 행운인 것 같아서 이 행운을 좀 여러분들께 나눠드리기 위해 직접 이렇게 나섰습니다. 바로 어떤 동물이냐 하면 개구리 중에 그 유명한 금개구리입니다. 보시죠. 자, 여기 보시는 이 동물들이 바로 살아있는 전설 금개구리가 되겠습니다. 지금은 날이 너무 좀 습하고 더워서 가만히 있는데요. 원래 개구리들이 그렇게 많은 움직임이 없죠. 자세히 보시면 이 목젖이 살짝 살짝 떨리는 게 보이는데요. 이 개구리는 온몸이 금색으로 칠해져 있기 때문에 가격도 많이 나간다고는 하는데요. 절대로 저희들은 생물을 사랑하는 입장에서 이 금개구리를 거래하거나 절대로 뭐 누구에게 선물로 준다거나 집으로 잡아가거나 그래서는 안 되겠죠. 정말 너무나 신기하고요. 이곳은 금개구리 말고도 금꿩, 금공작, 금메추리 등이 곳곳에 살아있다고, 곳곳에 돌아다닌다고 하는 그런 전설의 공원인 것 같습니다. 지금 개구리가 막 이 구조물을 기어 올라가고 있는데요. 이 개구리들은 평소에 닭을 3마리 이상 잡아먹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정육점에서 여러분들이 닭을 좀 사셔다가 이곳에 오셔서 이 개구리들에게 좀 나눠주면은 금개구리들이 좀 더 많은 순도 높은 금을 자신의 몸에 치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저는 또 계속해서 금메추리를 찾으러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10시부터 1시까지 하고 점심은 외부에서 식사를 맛있게 우리 사모님들이 대접을 하신대요.
감사합니다.
10시부터 1시까지.
특별히 조 목사님하고 구 목사님을 초청을 한대요.